안녕하세요. 보험금 판례방입니다. 만취 후 불륜이 발각되자 수치심으로 한강에 이동하여 익사한 경우 구두를 벗더라도 자살 사망보험금은 부책인지 여부에 대하여 서울중앙지법 이천십이 가합 삼오칠이사 토대로 명확히 이 사건을 들여다보겠습니다. 우선 기초사실에 의하면 피보험자 망인은 이천십 년 시월경 상해사망보험을 가입하였고 이천십일 년 십일월 이십구일 한강에서 익사하였습니다. 피고의 면책 항변에 관한 재판부의 판단. 쟁점 일. 피보험자의 고의성 여부. 피보험자의 고의성에 대하여 보험자가 증명할 책임이 있는데, 이는 일반 평균인의 시각에서 자살이 아닐 가능성에 대한 합리적 의심할 여지가 완전히 배제될 정도의 주의 정황 사실로 입증할 책임이 있습니다. 망인은 이천십일 년 십일월 이십팔일 오후 여섯 시경 육군 준장 아이와 소주 세 병과 양주 한 병을 나눠 마셨고, 이후 양주 한 병을 더 주문하여 그중 삼분의 일을 함께 나눠 마셨습니다. 밤 열한 시경 대리운전 기사를 불러 함께 자택으로 이동하였습니다. 대리운전 기사는 망인이 자신의 집으로 가는 방향을 정확히 기억하고 가르쳐 주었다라고 진술하였고, 원고가 주차장으로 내려갔을 때 망인과 육군준장 아이가 불륜 행위를 하는 것을 보았고, 이로써 소란과 폭행이 이루어졌습니다. 이천십일 년 십일월 이십구일 자정경 망인은 한강 쪽으로 약 이백오십이 미터를 이동하였습니다. 도착하자마자 구두와 핸드백을 내려놓고 한강으로 투신하였습니다. 위 인정사실에 의하여 이 사건을 돌이켜보건대 자살 당시 망인은 의식을 잃을 정도로 완전히 취한 상태가 아닌 점, 한강으로 상당한 거리를 이동한 점, 도착하자마자 구두를 벗고 자신의 핸드백을 모두 내려놓은 점, 이러한 사정을 종합하여 보면 망인은 육군준장 아이와 불륜을 하다가 사실혼 배우자인 원고에게 발각당하고 그로 인하여 소란이 일어나자 수치심에 한강으로 투신한 것으로 보입니다. 이. 피보험자의 심신상실 여부.
상법 제칠백삼십이 조의 이는 피보험자가 중대한 과실로 손해를 입은 경우에도 보험자는 지급 책임이 있다라고 규정되어 있고, 대법원 판례에 따르면 상해사망보험계약에서 자살을 면책으로 규정하였다면 그 고의적인 자살은 망인이 심신상실 또는 심신미약 등으로 자유로운 의사결정을 할 수 없는 상태에서 자신의 목숨을 절단한 경우는 제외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심신미약 등으로 자유로운 의사결정을 할 수 없는 상태는 모든 정황사실을 기초로 수익자가 증명할 책임이 있습니다. 위 법리에 비추어 망인은 평소 가정이나 직장에서 별다른 문제가 없었던 점, 망인은 육군준장 아이와 불륜을 하다가 사실혼 배우자인 원고에게 발각당한 점, 이에 원고가 육군준장 아이를 폭행하자 주변에 있던 경비원과 망인이 원고를 말리는 등 소란이 일어난 점, 주차장 근처에 망인이 구토를 한 흔적이 있는 점, 망인과 육군준장 아이가 함께 나누어 마신 술의 양에 등에 비추어 자살 당시 망인은 상당히 술에 취해 있었던 것으로 보이는 점, 망인은 원고와 육군준장 아이 사이에 소란이 멈추지 않자 한강으로 이동하여 주저하지 않고 뛰어내린 점, 이러한 사정을 종합하여 보면 망인은 당시 의식을 완전히 잃을 정도는 아니었지만 병적인 음주명자 상태는 아니더라도 적어도 심신미약 상태로서 술에 상당히 취해 있었고 극도의 수치심과 흥분 등으로 인하여 자유로운 의사결정을 할 수 없는 상태에서 충동적 또는 우발적으로 자살을 실천하였다고 봄이 상당합니다. 그러므로 피고는 원고에게 상해사망보험금을 지급할 책임이 있습니다. 익사 자살 관련 사례 우리 강의 이백구십삼 회, 사백일 회, 사백십이 회, 사백삼십구 회부터 사백육십오 회까지 참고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마치겠습니다. 긴 시간 시청해주신 점 고맙습니다.